인센티브, 즉 포상 관광으로 울산에 왔거나 올 예정인 해외 단체 관광객들이 이달에만 세 나라에 290명에 달합니다. 산업 자원을 바탕으로 울산의 마이스 산업이 날개를 달 수 있을지 주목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박영하 기자입니다.
폐금속을 활용한 정크아트 작품들이 모인 문화공간에 해외 관광객들이 모였습니다. 인센티브, 즉 포상 관광에 나선 인도네시아의 현대자동차 딜러들입니다. 전체 160명인 이들은 5개 조로 나눠 사흘 동안 울산 관광에 나섰습니다.
Pertama kali di kota ini berbeda dengan Seoul ya. Dan saya datang di tempat ini, tempatnya cukup menarik untuk para wisatawan datang ke Ulsan.
싱가포르 공립대학인 테마섹 폴리테크닉대 학생과 교직원 40여 명은 HD 현대중공업과 SK이노베이션 등 울산의 주요 산업시설을 견학하고 있습니다. 이 학교의 울산 방문은 지난해 9월에 이어 두 번째입니다. 학생들에겐 좋은 현장 수업입니다.
Especially for Ulsan, it's known as industry that have the top world-class companies industry. For them, it's a hands-on, first-hand experience to see beyond the classroom.
이달 19일부터는 말레이시아 투자회사 직원들이 산업관광으로 울산을 찾습니다. 이처럼 2022년과 지난해 한두 건에 그쳤던 인센티브 관광은 이달에만 3건에 290명에 달합니다. 울산문화관광재단이 회의와 인센티브, 컨벤션, 전시회의 앞글자를 딴 마이스 산업 육성을 위해 유치한 결과입니다.
해외에 계신 전 세계 바이어분 대상으로 울산이란 도시를 홍보할 예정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국내 파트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울산 현장에 초청을 하는 팸투어 형식으로 아니면은 답사 형식으로 좀 준비를 할 예정이고.
코로나19로 주춤했던 전체 단체 관광객도 지난해 4만 6천여 명으로 늘어났습니다. 물꼬를 튼 산업관광으로 걸음마 단계인 울산의 마이스 산업이 본 궤도에 오를지 주목됩니다. KBS 뉴스 박영하입니다.